오늘 보이스 메이킹이라는 특강을 들었는데요. 제 직업이 또 가리키는 직업이고 제가 또 프레젠테이션에 관련된 과목을 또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보이스 메이킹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 특강을 통해서 기존에 알고 있던 것 중에 잘못된 것도 있다는 것과 그리고 또 알지 못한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체계적으로 이 보이스 메이킹에 관련된 또 정보를 받고 코칭을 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7분, 7분 놀란 사람을 가지고 지금 보면
저의 직업이나 저의 수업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를 쓰실 때 아마 볼륨만 올리시면서 쓰실 거예요. 정말 어떤 목소리를 듣고 싶어요? 어떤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할까요? 지금 여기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한 분만 친합니다. 한 분만 친하다는 소리는 정말 이 보도하는 것 자체가 정말 심각한 내용이면 방송인들도 아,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서 감정을 어느 정도 표현을 하거든요. 정말 중요한 건 상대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아래까지 천천히 해서 이게요, 지금 마사지 하실 때 뭐 조금 오버히트를 행동이 좀 있으시거나
그 특강을 통해서 목소리를 메이킹하는 강좌를 저희가 좀 듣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무엇보다 목소리를 연출할 수 있고 또 목소리를 관리할 수 있고 훈련할 수 있다는 게 참으로 저에게는 새로운 또 영역이었던 것 같아요.
하세요.
그래서 다른 교수님들과 실습을 통해서 같이 또 연습도 해보고 그리고 또 교정도 받아보고 지금 현재 나의 목소리가 어떤 상태인지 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또 이미지와 같이 연계하는 그 다양한 수업의 내용들이 참으로 재미있었고 또 앞으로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정보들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분씩 한 부위를 소리, 사투리, 된소리, 된소리라는 표현도 내가 외향적인가 내향적인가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수업에서 이제 발표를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되는데요. 제가 받았던 이런 훈련들이 또 학생들에게 있어서도 좋은 교육으로 잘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향적인 목소리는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외향적인 목소리에 가까운 내향적인 목소리. 자, 외향에 가까울까요? 내향에 가까울까요?
안녕하세요.
외향에 가까우세요? 자세.
대해 가지고 왔다 갔다 하지 마주시고 아프신 분들 있으신 거예요? 자, 반대로. 자, 몸의 움직임을 최대한 줄여주시고, 자, 호흡 하나 하면 마시고 둘 하면 뱉어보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올라가요. 위쪽으로. 그래서 횡격막을 단련한다는, 이 올바로 횡격막을 단련하기 위해서는 움직임을 좀 줄이는, 네, 또 빠르게, 이번 느리게, 또 약간 끊어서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약간 얘기를 할 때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 저도 정말 자, 지적인 것 같아요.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냥 요 정도예요. 근데 안녕하세요에도 굉장히 많은 감정들을 표현해낼 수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죠. 슬프면요? 처지죠. 놀라면요? 뒤로 가요. 화나면요? 앞으로 오죠. 야! 이거 화내죠. 교수님, 뭐라고요? <laughs> 야, 조금만 더요.
외향.
외향. 외향. 자,
안녕하세요. 도구동박사 최배달입니다.
내향. 자.
외향.
근데 제가 알던 목소리를 안 내주시면.